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승환입니다. 네, 아직 들어오고 계시죠? 얼마나, 어, 그 나는 어떻게 볼 수 있었더라? 아, 이거 들으면, 되, 누르면 되나? 어? 지금 들어오고 계세요? 많은 분들? 아, 여기, 오케이, 오케이. 할, 찾았어. 네, 지금 한 팔백 명 정도 들어오셨고, 이제 인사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반갑습니다. 정승환입니다. 제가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로, 어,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거는 아마 거의 처음 있는 일인 것 같아요. 좀처럼 음, 인스타 라이브는 켜지 않았는데 오늘 특별한 날이니만큼 저의 계정으로 또 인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켜게 됐습니다. 어, 방금 전, 네, 이제 한 시간 일 분 지났네요. 저의 신곡이 나왔습니다. 어, 에필로그라는, 네, 앨범이죠. 작년 겨울에 겨울이 좋아졌어 앨범 이후로 제가 반년 만에 싱글로 또 이렇게 찾아왔는데, 음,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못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아, 간단하게 좀 앨범 소개를 해드리자면, 음, 앨범 제목은 에필로그라는 제목이고요. 총 세 곡이 수록이 되어 있고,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군입대를 하기 전 어떻게 보면 이제 이십 대 마지막 프로젝트 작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어떤 앞으로에 대한 걱정과 막 이런 생각들을 안 한 건 아니지만 오히려, 어, 이 작업을 하면서 좀 지나간 시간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과도 또 이야기를 또 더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켜게 됐고요. 어, 민석이 형도 들어왔네요. 음, 그렇습니다. 아무튼 제가 전곡을 또 예전부터 만들어놨던 곡들을, 어, 이번 앨범에 담게 됐어요. 어, 에필로그라는 또 타이틀곡은 되게 웃긴 게 작년에 콘서트에서 부르려고 막 준비했던 곡이에요. 그때는 제목이 딸의 도였는데 <laughs> 어떻게 어떻게 그 당시에 이제 만족스럽지 못한 음, 편곡이었어서 그래 조금 더 다듬어서 신곡으로 내자 이렇게 해서 조금 미뤄졌습니다. 그래서 딸의도가 에필로그가 돼서 나왔고, 이번 테이크 너의 내일로부터는 작년에 제가 팬미팅에서 처음으로, 어, 팬분들 앞에서 가사가 없는 피아노 한 대로 이렇게 불러드렸었는데, 그 곡도 사실 꽤 오래전에 써놨어요. 한 이천이십 년도에 써놨던 습작인데 그거를 잘 이렇게 완성시켜서 또 타이틀곡으로 싣게 됐고, 마지막 I Will이라는 노래도 제가 콘서트에서만 처음으로 공개했던 미발매 곡을, 어, 열심히 또 캡틴 플래닛 형 누나들과 작업해서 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조금 개인적으로 더 애착이 많이 가는 곡들을 정말 열심히, 정말 정말 열심히 작업을 해서 네, 만들었고요. 오늘 이렇게 세상에 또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아, 다른 때랑은 또 다르게 제가 곡을 처음 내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좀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아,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. 나는 이 곡이 좋으니까 네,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음, 인스타 라이브를 이렇게 또 켜서 이렇게 고요한데 나 혼자 떠들고 있는 <laughs> 이게 참 매번 느끼지만 좀 어색하네요. 네, 아무튼 그렇고요. 어, 결론은 저의 앨범이 나왔으니 많은 분들께서 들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댓글을 좀, 음, 어머! 뭐지? 갑자기 다, 갑자기 다 꺼졌어. 아, 이게 제가 컴퓨터를 잘 다루지 못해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다시, 다시, 됐어. 자, 음, 예, 어쨌든 저에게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곡들로, 예, 구성이 되어 있는 싱글 앨범입니다. 어, 제목이 에필로그라는 제목인데, 에필로그는 뭔가 어떤 종지를 뜻하잖아요. 어떤 마무리? 그런 걸 뜻하는데, 곡마다 주제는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결국에는 어떤 무언가에 대한 에필로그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어, 사랑에 대해서, 또 뭐 어떤 시절에 대해서, 그리고 또 비로소 이제 나에 대한 어떤 에필로그처럼, 뭐 제가 앞으로의, 아직 전 너무 어리고 젊고 창창하지만 <laughs> 어떤 한 챕터를 마무리한다라는 마음으로, 음, 작업을 임했던 프로젝트입니다. 그래서 한번 우리가 곡을 같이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. 아, 첫 번째 곡, 그러면은 에필로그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지금 고양이가 있어요. 근데 이거를 틀면 이 인스타 라이브 오디오도 같이 켜지는 거 아니에요? 입모양으로 제가 알아들어 볼게요. 이거 자동으로 음소거 되어 있나? 일단 에필로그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Let's go. 근데 이거를 틀면 이... 안 되네요. 한번 방법을 모색해 보겠습니다. 여기에 아마 그 기능이 있을 거야. 기능이, 기다려보세요. 저, 아, 저 컴맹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. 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래. 음악을 여기서 틀면 되겠네. 역시. 사람 머리를 써야 돼. 에필로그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따가운 햇살 쏟아지는 이 길엔 여전히 너의 향기가 남아있어. 잊고 있던 오래된 약속처럼 지금 너에게 가고 있어.
되게 좀 이런 락 밴드 음악 같은 걸 되게 하고 싶었었는데,
버스 창가에 걸터 앉아 멍하니 바라보았던 그 뒷모습, 눈치 없는 친구의 장난에도 온통 너밖에 안 보여서 늘
그래서 굉장히 밴드 사운드가 네, 웅장한, <laughs> 웅장한 그런 곡입니다. 투덜대던 월요일 아침이 기다려져 너 하나로
한참을 웃음 짓다 혼자서 무너졌던 그 밤을 절대 너
되게 좀 이 계절과 어울리지 않을까.
달리고 달렸던 그 여름의 로맨스, 무심한 척 너에게 건넸던 내 맘
우산을 펼치며 날 보고 있는 널 멍하니 날 바라보다.
울음이 터질 뻔해.
네, 이런 노래입니다. 에필로그. 굉장히 청량하고, 어, 뭐랄까요. 그 가사도 이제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들으면 아시겠지만 되게 첫사랑에 대해 어떤 추억들을 막 돌이켜보다가 눈이 부시게 이제 안녕 이런 가사거든요. 근데 제가 정말 사실 이 노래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브릿지 부분인데
쏟아지는 이 사랑을 할 것 같았어.
여기서 이 스트링이 확 나오면서 뭔가 이제 과거에서 현재로 돌아오는 것을 좀 표현하고 싶었달까요? 네, 그래서 이 부분을 되게 좋아합니다. 뭐 이런 부분인데, 아, 네, 에필로그 되게 어떤 애니메이션과 되게 잘 어울리는 음악 같다 이런 이야기도 좀 주변에서 들었고, 어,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. 아, 제가 이거 가사 쓰면서 가장 많이 좀 뭐랄까요? 영감을 많이 얻었던 게 그 나의, 아, 우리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? 그 영화를 보면서 그 명장면 같은 게 이제 동영상 그 너튜브에 이제 올라와 있는데 그거 보면서 되게 가사 쓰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던 일화도 소소하게 풀어봅니다. <laughs> 자, 에필로그라는 노래였고요. 그럼 다음 곡 너의 내일로부터 이것도 한번 들어볼게요. 이건 팬미팅에서 첫, 처음으로, 어, 가사 없는 외계어 버전으로 공개했던 이 녀석이 이렇게 컸습니다.
훌쩍 커버린 내 키만큼 다 자라지 못한 나를 알아. 웅크린 그 아인 여전히 내 안에 있어. 일찍 커버린 너의 맘은 좀처럼 닿을 곳이 없었지. 이젠 말해줄래? 들어줄게 여기 있어 나.
처음엔 어렵고 낯설기도 할 거야. 미뤄둔 말을 꺼낸다는 건 너만 아는 아픔들을 조용히 안아준다는 걸. 내게 기대 맘껏 울어도 돼. 언제나 혼자였던 밤에 누군가 필요했던 불안하고 외로웠던 날에 말해줄게 들려줄게 이제 그토록 듣고 싶던 말.
어, 노래만 들으니까 사람들이 점점 나가는 것 같은데? 이 다음에 랩 파트 나오거든요.
괜찮아 너의 아픔은 너의 탓이.
아, 예. 이런 너의 내일로부터라는 곡이었습니다. 이 곡은 이제 멜로디만 있는 상태에서 되게 오랫동안 그 이렇게 쟁여놨다가, 아, 이번에 그래도 가기 전에 이 곡도 꼭 내고 싶다 해서 권영찬 형님이랑 같이 정말 열심히 작업을 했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편곡은 가장 수월했던 곡이었어요. 앞서 그 에필로그는 정말 한 삼십 가지 버전의 편곡이 있었고 정말 가장 오랫동안 작업했으면서 가장 늦게 끝난 그런 케이스였고, 편곡은 되게 빨리 끝났는데 가사가, 이 너의 내일로부터는 가사가 정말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. 그래서 녹음만 세 번을 했었고 막 새벽 다섯 시까지 여섯 시까지 녹음하기도 하고, 근데 결과적으로는 영찬이 형도 저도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아서 음, 뿌듯하게 너의 내일로부터를 잘 마무리했어요. 이게 처음에는 음, 예를 들어서 도라에몽이 진구에게 어떤 위로의 말을 한다면 어떻게 말을 할까 막 이런 생각부터 해서, 아 그래, 뭔가 되게 정말 너무 어린 나에게 조금 자란 내가 괜찮아, 너의 아픔은 너의 탓이 아니야 라고 말해주는 그런 가사를 쓰고 싶다 생각해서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음, 어, 진짜 랩 나오냐고. 설마요. <laughs> 설마 나올 리가요. 네. 아, 아, 도라에몽이 조금 충격이었군요. 아니 뭐 아주 처음에 초, 초기 단계 때. 근데 그건 너무, 근데 뭔가 좀 그럴듯하지 않나요? 좀 오래된 친구에게 괜찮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그런 가사를 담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자, 그렇게 해서 너의 내일로부터 들어봤고요. 음, 다음 곡은 네, 대망의 I Will입니다. 어, 이 노래는 사실 음원이 없고 항상 공연 버전만 있던 노래여서 아, 이걸 음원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곡이에요. 어떻게 또 우리 캡틴 플래닛 형 누나들이랑 열심히 또 만들어서 성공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아, 누가 뭐야 방금 들어왔는데 왜 꺼요? <laughs> 노래 중간에 끄지 말라고. 빛 하나 없는 방에 너 홀로 남겨졌을 때 지친 눈을 감아봐도 잠이 안 올 때 괜찮지 않은 내가 어느새 익숙해지고 겉으론 감춰봐도 버거울 때
가자 그게 어디든 아무도 우릴 찾지 않는 곳으로. I will always stay. 그 옆에 항상 내가 있을게. 두렵지 않아 너라면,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.
네, 요렇게 I Will까지 들어봤습니다. I Will은 이제 이미 멜로디와 가사가 다 나와 있는 상태였어서 또 편곡하고 녹음하고 네, 노래하고 뒤에 들어보시면은 제일 후반부에 콘서트 때는 한 번도 내지 않았던 거의 흡사 돌고래와 같은 애드립이 나와요. 초고음에. 그걸 녹음하고 나서 아, 공연 때는 못하겠구나. <laughs> 그런 되게 고음이거든요. 그래서 아, 그래, 음원으로 남기자 이렇게 했었는데 뭐 또 모르죠. 아무튼 마음에 들게, 마음에 드는 것도 마음에 드는 거지만 진짜 그 뭐 언제는 안 그랬겠냐마는 정말 열심히, 어, 좀 그 과정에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 아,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? 네, 그래서, 어, 그래도 지금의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만든 새 곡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, 음, 저의 이십 대 마지막 작업물들을 또 아껴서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랄게요. 제가 지금 이곳, 여기 있는 공간이, 어, 책방인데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귀엽습니다. 오늘 이곳에서 또, 또 다른 촬영도 했는데 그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. 아, 야옹이 소리 들린다. 네, 이렇게 팬미팅 때 봐요. 오빠 군대 가지 마요. 가야죠. <laughs> 어, 근데 이렇게 그 뭐 기사로도 나오고 제가 이제 글도 올리고 했지만 제가 제 입으로 이 두 다, 이, 이 단어를 꺼낸 적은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뭐 이미 알 사람 다 아니까 가야죠. 잘 다녀오겠습니다. 근데 아직 뭐 아직 남았으니까요. 예. 이십삼 엘엑스엑스 신체 검사 어제 받았는데 저도 음, 그래요. 언젠간 오겠군요. 자, 그러면은 우리 곡도 다 들어봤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예. 음, 시간이 벌써, 예, 곡들도 다 들어보고 이제 저도 남은 또 하루의 일정을 또 하러 가려고 합니다. 아, 뭐 우스갯소리도 하긴 했지만 그만큼 의미 있는 앨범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에게도 그런 만큼 여러분에게도 또, 또 누군가에게도 특별한 어떤 앨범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고요. 어, 여기저기 많이 또 정말 희대의 명곡이 나왔어 친구야 하면서 친구들에게 소개도 많이 <laughs> 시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음, 제가 받았던 어떤 위로를 또 이 노래들로 위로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아, 그리고 유월 이십사일, 이십오일에 또 제가 팬미팅 공연을 하니까 그것도 열심히 준비 잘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시는 분들, 어, 편안한 마음으로 또 행복한 시간, 추억 만들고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아마 그때 이번 신곡들을 또 첫 라이브로, 음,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모쪼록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팬미팅에서 만나길 바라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역사적인 날이거든요. 인스타 라이브를 켰다라는 게. 그래서 아, 이걸 그냥 이렇게 끝내는 게 좀 아쉬워서, 음, 조금 며칠 또 보관을 한번 하려고 하니까, 왜냐면 또 지금 퇴근 시간이고 일이 바빠서 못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요. 어, 또 찾아 들어와서 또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, 제가 계속 혼자 카메라를 보면서 혼자 계속 말을 하는 게 다소 민망하오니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를 <laughs> 드리겠습니다. 에필로그 너의 내일로부터 I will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아, 그래도 댓글 한번 보고 인사할까요? 이거 어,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 여기 있다. 가지마요가 아주 많군요. 자, 안녕.